오츠 샤메라니. 아니, 샤메 요즘에 약간 허쉬에게 바란다 이거 있어. 자, 긴급 지금 어 저체 속에 코너 속에 코너 한다. 허쉬에게 바란다. 일. 샤메가 뭔가 뭘 물어봤을 때 어, 샤메 뭐 이렇지 않아? 이거 어때? 저거 뭐, 뭐 이거 게임 재밌나? 막 뭐 이거 하는 거 어때? 이렇게 물어봤을 때 갑자기 몰루? 이렇게 했어. 그러면 약간 기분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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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느낌이고, 뭔가 샤메가 뭐 하다가 어 뭐 하면은 갑자기 오츠 샤메 이러면서 샤메한테 빠-
샤샤맨.
아니 진짜 킹 받는다고 샤! 킹 받는다고! 완전 킹 받는다고 샤! 몰루 재밌어? 왜? 그러면은 앞으로 허쉬가 뭐 얘기하면 샤메도 몰루 이런다?
샤메가 갔어. 샤맨.
아, 그, 그, 그래. 샤메 하면 뭔가 봐줘야 되는 느낌이 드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아니, 아무튼 뭔가 뭔가 리액션을 잘 샤메의 말에 집중해서 잘, 물론 다른 방송 같이 보느라 모르겠지만 그래도 샤메가 뭐 물어봤을 때 뭔가 아 그거 아 그렇지 약간 해주는 척이라도 한다던가. 음. 아무튼 그래서 뭔가 몰루 그거 약간 킹받아. 약간 킹받아 샤. <laughs> 어 아니 모르면은 아 잘 모르겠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 샤. 근데 근데 몰루? 이러면 약간 약, 약 올리는 느낌 나지 않아? 뭐 몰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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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엄청 약 올리게 읽히는데? 모르겠네. 아니 저 중간에 물음표가 문제라니까. <laughs> 아니 차라리 물음표를 빼봐. 그러면 덜 킹 받을지도? 어. 그런가? 흠. 샤메. 몰루 몰루. 아 그냥 몰루가 킹 받나봐. 아 진짜 여러가지 기출 변형하지 말고. 그럴 수도? 몰루? 어허. 어허, 이 꽁치 통조림들. 흠.